체포방해 혐의 재판에 출석한 윤석열 전 대통령이 특검의 김건희 호칭에 불만을 드러냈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은 삼십일 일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린 특수공무집행방해 등 혐의 사건 사 차 공판에 출석했는데요. 특검은 김건희 여사와 김성훈 전 경호처 차장이 주고받은 텔레그램 메시지를 제시하며 당시 영부인이던 김건희라고 호칭했습니다. 이에 윤 전 대통령은 아무리 그만두고 나왔다고 해도 김건희가 뭐냐며 뒤에 여사를 붙이든지 해야지라며 언성을 높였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은 제 아내가 궁금하고 걱정돼서 문자를 넣었는지 모르겠지만 검찰에 이십육 년 있으면서 압수수색 영장을 수없이 받아봤다며 군사보호구역 압수수색 영장을 집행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일이고 우리나라 역사에 없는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또 경호처 차장과는 이 년 이상 근무하며 통화도 많이 하고 산보 갈 때도 연락하는 관계라며 바로 전화하고 야단도 칠 수 있는 관계라고 말했습니다. 김 전 차장은 당시 영부인이 걱정되니 진행 상황을 물어본 것이며 안심 차원에서 문자를 주고받았다고 증언했습니다. 재판 말미에 윤 전 대통령이 계속 의견을 제시하자 재판부는 증인신문 과정이니 피고인의 주장은 영향을 줄 수 있다며 제지했습니다.